현재 지금 뒷 불났습니다. 현재 수원지 라마다호텔 뒤쪽 지금 예, 차가 좀 그렇습니다. 예, 다행히 다행히 차에 사람이 없었다고 합니다. 주차해 놨는데 가열돼 가지고 불난 것으로 추정됩니다. 일단 지금 소방차, 소방, 소방, 소방관들이 주위에 지금 물을 뿌리고 있습니다. 일단 지금은 현재 이쪽으로 통행이, 통행이 안 됩니다. 빠꾸, 빠꾸하고 있는 상태입니다. 다들 걱정하셨을 텐데 사람이 없었습니다. 그냥 차만, 차만 불탔습니다. 네, 이상. 바이바이.